안녕하세요. 작가와 문학에 대해 소개하는 써니제이입니다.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작가는 앙투안 프랑수아 프레보입니다. 앙투안 프랑수아 프레보는 천육백구십칠 년 사월 일일 만우절에 프랑스 북부 작은 마을 에스댕에서 태어났습니다. 프레보 집안은 대대로 이 고장에서 살아온 부르주아였으며 아버지는 지방법원 초심재판소 검사였습니다. 프랑수아는 구남매 중 가운데 둘째였습니다. 프레보는 열다섯 살까지 라플레시와 루앙에 있는 예수회 기숙학교에서 공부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만큼 교육하고 싶었지만 이 기숙학교의 규율은 매우 엄해서 자유분방한 프레보를 짜증나게 만들었습니다. 열여섯 살이던 천칠백십삼 년 구월, 프레보는 신학 공부를 위해 수습 신부로서 파리로 떠납니다. 이 첫 여행에서 그는 마농과 만납니다. 마치 유명한 장면처럼 그녀는 수녀가 되기 위해 홀로 아미앵 여행길에 올랐던 것입니다. 미래의 신부와 수녀의 만남이라니 어쩌면 이리도 운명의 장난 같을까요? 천칠백십오 년 라플레시의 앙리 사세학교에 들어가 그는 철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러나 철학에도 흥미를 느끼지 못했고 본기 혈기왕성한 성격이었던 그는 아무리 해도 마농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파리로 가면 마농을 만날지 모른다는 헛된 기대를 품고 수도로 돌아갑니다. 그는 무일푼이 되자 결국 철학도 종교도 포기한 채 군에 입대합니다. 그의 나이 열여섯이었습니다. 그 무렵엔 전쟁도 없었고 승진의 희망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친구와 함께 네덜란드로 떠났습니다. 네덜란드에서 돌아온 그는 다시 군대에 발을 들였는데 파리의 한 술집에서 한시도 잊은 적이 없었던 마농과 마주치게 됩니다. 이때부터 그들 관계는 일 년 넘게 이어졌습니다. 마농이 그의 곁을 떠나자 이번엔 노르망디에 있는 베네딕트 교단의 생방드릴 수도원에 몸을 숨깁니다. 이때가 천칠백이십 년쯤으로 추정되며 이십일 년 일월에는 베네딕투스의 수도회의 수사로서 서원하고 그 뒤 신학을 연구하며 고전을 가르칩니다. 그는 당시 퐁포누스의 모험을 집필함으로써 자신의 취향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천칠백이십육 년 신부로 서임되어 교법사로 성공합니다. 그때부터 프레보는 은밀히 어느 귀인의 회상록을 저술하기 시작했습니다.
프레보는 에브로에서 일 년을 머물다가 파리로 불려온 뒤 생제르맹 데 프레 수도원에서 프랑스 교회사를 편찬하는 일에 종사했습니다. 이 일이 끝나자 프랑스어로 매우 방대한 소설 한 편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속세의 바람이 또다시 신부의 마음으로 불어왔습니다. 언제까지나 수도원 도서관의 먼지구덩이 속에 틀어박혀 있을 남자가 아니었습니다. 천칠백이십칠 년 그는 수도원에서 뛰쳐나와 네덜란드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종교법 위반으로 체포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영국으로 망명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그의 이름을 프레보 데그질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영국을 떠나 또다시 네덜란드로 갔습니다. 그는 곧 클리블랜드의 집필에 착수했고 네 권까지를 끝낸 뒤 일단 중지하고 십육 세기의 법관 드 투우가 라틴어로 저술한 현대사의 번역에 착수했습니다. 천칠백이십팔 년에는 일곱 권에 달하는 어느 귀인의 회상록을 완성했습니다. 호평도 받고 인세도 두둑하게 들어와 기분이 좋아진 그는 여기에 이야기 한 편을 더하기로 합니다. 이것이 천칠백삼십일 년 출간된 슈발리에 데 그리웨와 마농 레스코의 이야기입니다. 네덜란드에 머무는 동안 그는 젊고 아름다운 신교도 여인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프레보에게 청혼을 했는데 프레보는 종교의 맹세를 기억해냈고 이와 더불어서 만약 그녀와 결혼한다면 고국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청혼을 거절합니다. 하지만 여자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천칠백삼십삼 년 일월에 많은 빚을 남긴 채 다시 영국으로 갔을 때에도 그를 쫓아갔습니다. 프레보가 두 번째로 영국에 머물렀을 때는 채권자들에게 추궁을 당하거나 많은 은인의 믿음을 저버리거나 위조어음을 발행하여 감옥에 갇히는 등 안 좋은 일만 벌였다고 합니다. 그는 생활비를 벌기 위해 정기 간행물 갑론을박을 출판합니다. 프레보는 추방 생활에 염증을 느꼈고 친구들의 도움으로 천칠백삼십사 년 베네딕트 교단으로 돌아가 드 콩티 공작의 교법사가 되어 파리에 정착합니다. 그의 창작열은 왕성해져서 클리블랜드 여덟 권, 키르니르의 수도원장 여섯 권, 어느 그리스 근대 여성의 이야기 두 권 등 수많은 소설, 추억기, 기행문을 썼습니다. 프레보는 프랑스에 돌아와서도 신문기자인 친구의 필화 사건에 연루돼 잠시 브뤼셀에 도망가기도 했지만 천칠백오십사 년부터 어느 수도원에서 원장직을 얻어 생활에 안정을 되찾습니다.
천칠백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에 생니콜라 다시 수도원을 방문했다가 돌아가는 길에 뇌졸중으로 쓰러진 그를 사람들이 발견합니다. 그의 나이 예순일곱에 사망합니다.